예, 안녕하세요. 경희대학교의 경사스러운 잔치, 경희대학교 연합포럼 경연의 사회를 맡은 교육혁신사업단 단장 강성준입니다. 지금부터 경연 경희대학교 연합포럼의 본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을 통해서 대학의 핵심 가치를 재확인하고 교육과 학습, 연구와 실천의 탁월성을 추구하면서 미래 사회가 요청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서울 홍릉지역 7개 대학 연합포럼 역시 성과 및 노하우 공유를 통해서 향후 시너지 창출을 도모할 수 있는 뜻깊은 행사라 생각됩니다.
디지털 전환에 따라서 저희 교수자의 역할도 바뀌고 있죠. 단순히 지식 전달자가 아니라 촉진자, 조력자의 역할을 기대받고 있습니다.
캠퍼스 시큐리티 뭔가를 좀 뭐 응용하는 그런 것으로 한번 어떤 프로토타입 시스템을 한번 구현하기 위해서 이것도 지금 실험하고 있습니다.
학생 개개인의 어떤 학습 역량을 강화시켜주고 보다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교수님 대상으로 강의 개발비 지원이 되고 있고요. 또한 세모클래스 수업 단계에서 사전학습 단계에 대한 부분이 수업 실수로 반영이 됩니다.
이 교과목들이 대부분들이 학생들의 참여가 필수적으로 요청되는 교과목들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창의 혁신 역량을 함양하고 자기주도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 양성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현재 뭐 여러 가지 지표상으로 보게 되면, 양적 지표로 보게 되면 이제 학생들이 비참여 학과보다 이제 팀 인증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학과의 학생들의 여러 가지 만족도라든지 다양한 뭐 학습 만족도라든지 아니면 교수진에 대한 만족도들이 더 우수한 거로 나타나고 있고.
시각의 이미지 제작에 익숙치 않아서 다양한 디자인의 굿즈 제작이 어렵다는 것과 업체를 브랜드로 만들고 싶지만 브랜드화시키기엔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가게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사장님의 고민을 반영하여 가게의 정체성을 정립하고 에피소드를 홍보 및 공유하는 것으로 비즈니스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이런 테이블 속에서 지역 자체 협의체와 그다음에 도시 재생 관계자들, 구의원, 또 주민들 이렇게 모시고 조금씩 조금씩 각자 다른 목소리를 좀 담기 위해서 오픈 테이블을 계속해서 이어갔고요.
지역사회와 공유협력 체계를 구축하여 대학의 전문 지식 및 역량을 지역사회에 공유함으로써 대학과 지역의 상생발전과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도모하고자 함입니다.